이제 이 십삼 장에서 계속해서 <clears throat> 이제 아브라함의 삶에 대해서 하나님의 부르심과 또 아브라함의 모든 삶의 경로들, 이런 것들을 이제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데, 이제 오늘 십삼 장은 우리가 지난주에 보았듯이 아브라함이 그 땅에 기근이 들어가지고 애굽 땅까지 내려갔었죠. 그리고 거기에 갔다가 이제 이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너무나 예뻐서 <laughs> 참 이 할머니가 얼마나 이뻤으면 저 궁금해요. 도대체 그 나이에 할머니가 얼마나 이, 이 미색이 돋보였으면 그 땅의 그, 어? 고관들이, 예? 또 왕이 얼마나 그 미색이 아름다워가지고 그랬을까 참 궁금합니다. 어쨌든 간에 굉장히 이뻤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예, 그랬더니 그 땅에 갔더니 이 아브라함이 예, 자기 아내를 예, 누이라고 이제 그렇게 소개를 하고, 한마디로 그 자기 이제 마누라를 판 거예요. 이 참, 이 남자 망신 다 시킨 거죠, 이 아브라함이. 참 여기에서 우리가 이 아브라함의 인간적인 면을 이런 데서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사람의 치부를 비록 그가 하나님의 사람이었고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었다 할지라도 그런 모든 인간의 실수나 부족한 면모를요, 있는 그대로 다 보여줍니다. 예? 뭐 오히려 뭐 그것을 마치 무슨 더 이렇게 돋보이게 만든다든지 이렇게 하지 않고요, 있는 그대로 보여주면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들의 믿음이 오히려 하나님의 자비하심 때문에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그걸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의 사람 그러면 여러 사람도 있지만 다윗도 하나님의 참 언약의 사람이잖아요. 그 하나님께서 그 다윗을 얼마나 사랑하셔서 이 다윗에게 내가 너의 왕위를 영원토록 세우겠다 이러면서 다윗과 언약을 맺고 그렇게 하는 걸 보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다윗을 사랑하셨는데도 불구하고 그 다윗도 그렇게 범죄하고 온갖 인간적인 실수를 모두 다 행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십삼 장에서는 이제 아브라함이 그렇게 애굽으로 내려갔다가 이제 다시, 다시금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고 있다는 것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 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애굽에서 그와 그의 아내와 모든 소유를 롯과 함께 네게브로 올라갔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하였다. 이런 것으로 봤을 때 그가 가나, 그 애굽 땅에 내려갔다가 이제 또 많은 재물을 얻어 가지고 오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절에도 보면 그렇게 그가 풍부한 상태에서 다시금 올라왔다는 사실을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가 이제 애굽에서 가나안 땅으로 올라왔을 때에 보니까 그 네게브라고 하는 곳에 그대로 머물러 있지 않고 곧바로 어디로 올라갔냐면 삼 절에 보면 음, 베델에 이르러서 베델과 아이 사이에 곧 전에 장막 쳤던 그곳에 이르렀다. 이렇게 그가 말을 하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곳은 어디였습니까? 그가 바로 처음으로 하나님께 제단을 쌓았던 그곳이었죠. 예. 그리고 거기에서 그가 다시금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볼 때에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대한 예배의 신앙을 항상 유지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 예. 비록 애굽으로 내려가서 아브라함이 참 여러 가지 어려운 일도 당하고 곤욕을 치렀지만, 그러나 아브라함이 거기서 깨달은 사실 하나는 무엇이냐면, 아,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시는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이끌어서 항상 하나님의 그 신실하신 약속 가운데로 인도해 주시는구나. 자, 이것이 바로 언약 신앙에 대한 성도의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신실함 덕분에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뭘 잘해서가 아니에요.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 있기 때문에 그 믿음으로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길을 인도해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뭘 잘해서가 아니에요. 아브라함처럼 실수도 하고 또 때때로 곤욕도 치르기도 하고 이런 일을 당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자기의 택한 백성들의 그 상황을 다 아시기 때문에 그 상황에 하나님이 직접 개입해서 모든 일들을 해결해 주시는 거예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와 같이 일하세요. 지금도 하나님은 자기의 택한 백성들을 다 아시기 때문에, 여기서 택한 백성이다 이러면 바로 예수 믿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또 하나님의 교회를 지칭하는 거예요. 바로 이 교회와 또 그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도 하나님이 그와 같이 언약 안에서 지켜주신다. 우리가 이 교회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지잖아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질 때 성도들은 그 말씀을 듣잖아요. 그 이런 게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이 언약의 관계 속에 있는 것들이, 이런 게 말씀이 전해지고 그 말씀을 듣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그 말씀 가운데 성도들과 함께하고, 그리고 성도들이 삶 가운데서 이러저러한 일들을 겪을 때에 하나님께서 자기의 그 말씀대로 또한 성도들을 지켜주시고 도와주시고 그렇게 하신다. 그게 바로 오늘 이 아브라함에게도 동일하게 이루어진 거죠. 여러 번 우리가 십이 장에서 봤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어요. 그죠? 우리가 십일 장에서부터 벌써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내용이 십일 장에 없어도 우리가 미리 추측할 수 있다 그랬어요. 갈대아 우르에서 메소포타미아에서 벌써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벌써 이미 자신의 이 말씀을 보여주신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을 본 아브라함은 어? 이때까지 자기가 살아왔던 그 세상에서 보지 못했던 것과 전혀 다른 말씀을 본 거예요. 이 신이 우상이 아니라 이 영이시구나. 음? 그렇게 해서 아, 아브라함이 거기로부터 계속해서 이렇게 왔고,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도 하나님께서 내가 너와 너의 자손에게 이 땅을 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하나님께서는 항상 이 아브라함을 지켜주시고 도와주시고 위로해 주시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 오늘 본문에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이제 다시금 가나안 땅으로 돌아왔는데 문제가 생겼어요. 그게 뭐냐면 자기 조카 이 롯의 재물과 롯의 양떼와 목자들이 너무 또 많아진 거예요. 서로 서로 이제 점점 이 재물이 많아진 것을 봤을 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 점점 많아지니까 그 그들이 막 땅을 옮겨가지고 이리저리 거처를 찾지 못하고 자꾸 왔다 갔다 그러고 다녔잖아요. 그러면은 오히려 그들의 재산이 줄어든다든가 망하거나 그렇게 할 수 있을 텐데 이들은 그렇게 하지 않은 거예요. 롯도 자기 삼촌 이 아브라함과 함께 다니다 보니까 이 재산이 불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땅은 좁고 같이 기거할 수는 없고 이러니까 서로 이제 부딪히기도 부딪히고 자꾸 그러는 거죠. 이 양들, 저는 뭐 목축에 대해서는 잘 모르지만 아마 당연한 것 같아요. 그죠? 베델과 아이 사이에 크기에 그 산골짜기에 얼마나 넓었겠어요. 그러니까 그 좁은 데서 서로 어 좋은 꼴을 갖다가 자기들 양과 목축을 하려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브라함의 이, 이 목동들과 이 조카 롯의 목동들이 서로 이제 부딪히게 되고 소유권 때문에 분쟁도 일어나게 될 것이고 막 이런 문제가 일어난 거죠.
자, 이렇게 여러분 재물의 문제 때문에 서로 다투게 될 때 하나님의 종 아브라함의 모습을 우리가 여기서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칠 절에 보면 또 서로 다투는 가운데에 그 땅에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주하고 있었다는 걸 보여줘요. 이런 것을 볼 때 사실 우리가 고대에 이런 삶이 오늘날과 같지 않잖아요. 요즘처럼 무슨 다 이렇게 민법이 있고 형사법이 딱 이렇게 국민들의 모든 삶과 이런 경제권이나 이런 거를 지켜주고 이런 시대가 아니었잖아요. 그때야말로 진짜 힘 있는 사람이 뭐 장땡이잖아요. 힘 있는 사람이 뭐 설교단에서 장땡이라 그래서 죄송합니다. 예? 힘 있는 사람이 뭐 모든 걸 다 취하고 그렇게 하는 거죠. 게다가 가나안 사람하고 브리스 사람도 거기에 있었으니까 사실은 자칫하면 아브라함이나 롯의 재물도 탈취를 당할 수도 있는 거예요. 약탈을 당할 수 있는 거예요. 굉장히 사실은 위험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한 상태가 되니까 아브라함이 도저히 이게 안 되겠는 거예요. 이게 이 너무나 이게 위협도 많고 여러 가지 그 어? 이방인처럼 거기에서 살아가기가 쉽지 않으니까 이제 아브라함이 롯에게 우리가 서로 분가하자. 너희가 같이 붙어 있으니까 문제가 된다. 이러면서 이제 구 절에 네 앞에 온 땅이 있으니 네가 나를 떠나서 네가 가고 싶은 곳 어디로든 가라. 네가 저쪽으로 가면 나는 이쪽으로 가고 네가 이쪽으로 선택하면 내가 저쪽 갈게. 이러면서 선택권을 그 조카 롯에게 먼저 내주는 거예요. 자, 이런 것을 볼 때에 이 아브라함이 그래도 마음이 참 넉넉했다는 사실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아브라함의 마음의 넉넉함이 하나님께 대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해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다면 그의 이 마음의 여유로움은 없었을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 않고 이 세상의 재물을 의지하고 살아간다면 그 재물 앞에서 넉넉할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자유로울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고 지켜주신다고 하는 이런 믿음이 아브라함에게 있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너그럽게 자기 조카에게 그걸 주는 거예요. 그리고 조카하고 막 싸운다는 게 이게 참 그 마음이 자기 마음도 슬프죠. 그리고 조카도 내심 이 삼촌하고 있으니까 자꾸 이제 자기도 힘드니까 이제 눈빛이 삼촌 떠나고 싶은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 롯이, 아, 이제 아브라함이 조카에게 이런 제안을 하는 겁니다. 근데 보니까 롯이 이 눈을 들어서 이 요단 동쪽입니다. 이 소알과 이, 이 이제 소돔 쪽은 이렇게 이제 바라보니까 온 땅에 물이 넉넉하고, 그래서 십 절에 보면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굉장히 비옥하고 그 살기가 참 좋았던, 물도 넉넉하고 이러니까 에덴, 에덴 동산 같다. 얼마나 아름다, 아름답다 이런 말을 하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우리가 알다시피 애굽의 나일강 삼각주 지역이나 이런 데 보면은 아주 비옥한 그런 이제 땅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애굽 땅과 같았다, 이렇게까지 모세가 이제 비유를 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롯이 요단 온 지역을 택해서 동쪽으로 가게 되고, 그렇게 해서 서로 이제 갈려지게 된 것입니다. 자, 이렇게 될 때 이 아브라함의 마음이 참 슬펐던 것 같아요. 자기가 이때까지 함께 그 갈대아 우르에서, 예? 이제 이 자기 동생 나홀이 먼저 죽고, 나홀이, 그리고 그 나홀의, 예? 아들인 이 롯을, 조카를 자기가 데리고, 예, 자기 아버지 데라와 함께, 예, 갈대아 우르에서 이제 하란 쪽을 갔잖아요. 아, 죄송합니다. 나홀이 아니고 죄송합니다. 하란이 먼저 죽고, 그 롯은 하란의 아들이죠. 그렇게 해서 그 하란 땅까지 올라갔다가 거기에서 지금까지 이제 애굽까지 내려가서 여러 가지 우여곡절도 롯이 함께 거하고 또 함께 싸우기도 했을 거고 말이죠. 그렇게 생사고락을 함께 하던 이 롯과 이렇게 이제 헤어지게 된다는 게 참 이 아브라함의 입장에서는 마음이 많이 슬펐을 거예요. 자기 자식이나 마찬가지잖아요, 조카가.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복을 주셔가지고 내가 너로 하여금 어? 너의 자손이 이 땅에 번성하게 하리라 이랬을 때 그 복을 이 자기 조카도 같이 받기를 원했겠죠. 그런 아브라함을, 어, 그런 아브라함이 바로 이 롯을 그렇게 아끼고 사랑했는데, 자, 뭐 자, 작은 에피소드 같지만 여기에는 또 한 가지 중요한 내용이 있어요. 뭐냐면 바로 아브라함의 적자가 바로 누구냐 하는 거죠. 언약의 자손은 아브라함에게서 난 씨지 롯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런 것을 통해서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아, 이렇게 십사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아브라함한테 위로의 말씀을 해줘요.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봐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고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자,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다시금 이 아브라함에게 자신의 언약을 상기시켜 준다는 사실을 볼 수 있어요. 어떻게 보면 아브라함은 이 롯이 자기의 그 언약의 후손이 되리라는 생각을 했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아들과 같은 조카니까. 그래서 이 조카에게 자신의 모든 재산도 다 물려주고 싶은 생각도 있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는 자식이 없잖아요. 그렇게 했는데 하나님은 뭐라고 말하냐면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이후에 아브라함에게 다시금 자기의 언약에 대해서 상기시켜 준다는 거예요. 그걸 볼 때 아브라함이 아마 그런 생각을 했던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너는 눈을, 눈을 들어서 이 모든 곳을 한번 바라봐라. 동쪽과 남쪽과 북쪽과 동쪽 이 모든 것을 볼 때 내가 너와 너의 자손에게 이 땅을 영원하게 상속해 주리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십육 절에도 네 자손이 땅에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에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너의 자손도 세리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봐라. 내가 그것을 너에게 주리라. 이렇게 하나님이 계속해서 아브라함한테 십이 장에서도 그렇게 말씀하고, 그죠? 지금 여기 십삼 장에서도 계속해서 그 땅에 대한 약속을 계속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가 저번에 그 땅에 대한 말씀을 제가 잠시 드렸는데 바로 그 땅은 어떤 땅입니까? 하나님께서 영원 전부터 택해놓은 땅이었어요. 그러니까 그 땅은 아브라함한테 딱 주기로 하나님이 정해놓은 거예요. 그 비록 지금은 그 땅에 가나안 사람들이 살고 있고, 어, 그 땅에 가나안 사람들이 토백이로 그렇게 막 기득권을 주장하고 있을지 몰라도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그 땅을 주시겠다고 하신 거예요. 역사의 모든 주관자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기쁘신 뜻 가운데에 그 모든 땅도 이루어지는 거예요, 역사가. 그리고 그 역사의 중심에 아브라함이 딱 하나님께서 세우신 거예요. 이거를 여러분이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성경의 영적인 이런 진리를 바르게 이해하면 예수 믿는 사람도 아브라함과 같이 하나님께 부름을 받는 사람들이에요. 이 세상을 살아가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제 저 가나안 땅, 저 팔레스타인에 있는 그 땅이 아니라 중동 땅이 아니라 이제 여러분들이 살아가고 있는 바로 이 지역에서 하나님께서 이 교회로 우리를 불러 모아주시고 이 교회에서 하나님의 언약의 그 은혜들을 누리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로 하여금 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복을 예수 믿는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하게 하나님이 주셔요. 이미 주신 거예요. 그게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그 복이에요.
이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그 땅의 상속자가 되도록 그렇게 그 땅을 아브라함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자, 이래서 그 가나안, 이 아브라함이 그 가나안 땅에 이제 거주하게 되었고, 롯은 그 가나안 땅을 지나서 장소를 옮겨서 소돔에까지 이르렀다. 이렇게 십이 절에 말씀을 합니다. 그런데 십삼 절에 모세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이렇게 말씀하죠. 우리가 다 뭐 예수 안 믿는 분들도 소돔이다 그러면 저주받은 땅, 멸망의 땅, 심판받은 땅이라고 다 알고 있습니다. 바로 이 소돔 땅이 하나님 앞에 이제 곧 심판을 받아서 멸망을 당할 위기에 처해 있는데, 롯은 그 사실을 모른 채 그 땅에 어떤 물질적인 번영과 눈에 보기에 아름다운 것만을 쫓아가지고 그 땅을 향하여 나아가는 거예요. 여기에서 여러분, 우리가 삶에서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하느냐, 그 결정 내리는 기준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따라서 나아가야 하느냐, 어떤 육적이고 물질적인 외적인 눈에 보이는 것을 기준으로 나아가야 하느냐, 그걸 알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것이 아니면 그걸로 나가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당장은 내 눈에 보기 좋아 보이고 그쪽으로 가면 내가 훨씬 유리할 것처럼 생각이 들지라도 그리로 나가면 멸망을 받는 거예요. 롯이 잘못하면 그 땅에서 멸망을 받아, 받을 뻔했죠. 어, 우리가 또 분명히 또 볼 수 있는 게 롯의 부인, 롯의 처는 그 땅에서 멸망을 받았잖아요. 소돔성이 하늘에서부터 유황불이 떨어져 가지고 막 그 성이 완전히 다 아, 음, 이제 폭격을 당한 거죠. 그러할 때에 이 롯의 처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을 때 <coughs> 이제 소금 기둥이 되어버리는 이런 하나님의 징벌을 당하게 된 겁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살다 보면요, 결코 이 세상 삶의 기준을 따라서 살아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성경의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믿고 나아가면 거기에 바른 진리의 길이 있는 거예요. 생명의 길이 있는 거예요. 근데 사람의 눈으로 봤을 때, 야, 이 길이 참 되게 좋아 보인다. 우리는 이런 기준으로 보잖아요. 육적인 기준으로 본단 말이에요. 일로 가면 돈을 더, 더 많이 벌 것이고, 이쪽으로 가면 우리 자녀들이 훨씬 더 공부를 더 잘하게 될 것이고, 어? 그래서 강남으로 가자 막 이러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면 거기에 하나님의 복과 열매가 맺히는 것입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와 같은 마음으로 우리도 신앙생활 가운데 적용을 할 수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여 큰 죄인이었다. 얼마나 그 죄가 컸는지 이 모세가 여기 이렇게 기록하는데, 이제 이후에 소돔, 소돔성이 고모라성이 이제 멸망하는 내용이 나와요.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도시가 부패하고 타락하고 범죄할 때 거기를 징벌하고 하나님이 벌을 내리실지라도 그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일으켜 세워가지고 예배하게 하고, 이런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을 불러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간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자, 교회가 오늘날도 이 땅에 있습니다. 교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세상은 여전히 소돔과 고모라처럼 온갖 모든 악하고 더러운 짓을 다 행하잖아요. 동성애를 일삼고 사람을 죽이고 사기를 치고 온통 죄를, 죄가 범람해도 하나님께서는 이런 시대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의 경건한 사람들을 일으켜서 교회를 세워나가고 아브라함과 같은 하나님의 믿음의 사람들을 이끌어 가신다는 겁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하나님이 그런 상황 속에서 이끌어 나가시는 거예요. 그게 그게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요, 예수 믿는 믿음 하나만 굳게 붙들고 있으면 됩니다. 예수 믿는 이 믿음 하나만 가지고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처럼 이렇게 그 사람들을 도우시고 지키시고 함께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여러분 하나님을 따라다닌다는 게 뭐 막 율법의 모든 의무를 다 행해야 되고 그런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가 이래 보면 아브라함은 그냥 아브라함의 삶을 살잖아요. 그죠? 그렇잖아요. 아브라함의 삶에 종교적인 무슨 특별한 양식이 있었던 게 아니에요. 딱 하나, 하나님을 예배할 때 당시에는 오늘처럼 이렇게 우리가 설교를 하고 말씀을 듣고 이게 아니고 짐승을 잡아서 짐승의 피로 피를 제단에 뿌리고 그렇게 해서 어? 불에 태워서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리는 것, 이 정도였지 그거 이외에는 없어요. 그러니까 단순한 거예요. 아주 하나님을 따라다닌다는 게. 오늘날도 마찬가지잖아요. 우리가 뭐 예수 믿는다는데 사실은 무슨 특별한 양식이 요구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뭐 심지어 이 아브라함처럼 우리가 무슨 짐승을 잡아서 번제를 드려야 되고 그런 것도 아니잖아요. 그냥 와서 하나님 말씀 듣고 또 예배하고 함께 또 기도하자면 같이 기도하고, 그렇죠? 예? 또 말씀도 배우고, 이런 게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거예요. 별거 아니에요. 그래 따지면 뭐 무슨 뭐 불 저기 불당에 가가지고 뭐 삼천 배를 해야 되고 뭐 어? 일, 뭐, 뭐, 뭡니까? 뭐, 뭐, 일, 일보 삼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분들 뭐, 막 간절한 염원을 두고 막 그렇게 어떤 종교적인 행위를 해야 하나님 복을 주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예수 믿음으로 그냥 살면 되는 거예요.
그 기독교의 진리라는 게 그렇게 해서 단순하고 뭐 복잡하고 어려운 게 없습니다. 우리한테 무슨 종교적인 어떤 큰 짐을 지워가지고 행위를 해야 되고 이런 게 아니에요. 아브라함이 이처럼 가나안 땅에서 살아가던 모든 삶도 마찬가지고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중요한 건 뭐겠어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대한 믿음은 아브라함이나 우리에게나 동일한 거예요. 우리도 여전히 이 말씀을 계속 증거하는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들이 믿을 때에 이 말씀을 따라서 믿고 나아가라는 거죠. 그러할 때 거기에 하나님의 약속이 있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말씀에 하나님이 보증을 하고 보장을 해주고 지켜주신다. 그 말씀이거든요. 이 바로 우리도 똑같은 아브라함과 같은 삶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아브라함이 여러 가지 곤경이나 어려움에 처하고 또 마음이 상해서 조카와 헤어지고 이렇게 됐을 때에도 하나님은 다시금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상기시켜준다. 여러분, 하나님의 이 언약의 말씀을 여러분들도 늘 되뇌일 때 성경을 보면 돼요. 지금 뭐 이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이 나타나서 막 이렇게 말씀 안 해줘도 돼요. 늘 우리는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을 대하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상기하고 되뇌이고 되씹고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또 교회 예배에 나오면 예배에서 또 말씀을 듣게 되고 이런 것들이 전부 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게 되는 겁니다. 오늘 오전에도 우리가 그런 말씀을 했지만 자유하게 되는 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 거하면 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믿음 안에 거하면 자유를 누리게 되는 것, 되는 것이 바로 영적인 원리거든요. 그 우리가 아브라함과 같은 삶도 그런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다 자신의 언약을 다시금 상기시켜 주셨다. 십팔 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다. 이렇게 해서 아브라함이 계속해서 가는 곳마다 이제 제단을 쌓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도 언제나 이 하나님의 언약 가운데 거하면서 언제나 하나님께 대한 이 예배의 삶을 우리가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양재교회가 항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면 우리 성도들이 그 말씀을 듣고 그 가운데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오늘날의 예배는 그런 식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장로교예요. 뭐 로마 캐톨릭처럼 큰 미사를 통해 가지고 뭐 제사 지내듯이 그렇게 하는 건 전부 다 사실 미신이에요.
그 로마 캐톨릭이 하는 것은 하나님의 영적인 원리하고 전혀 안 맞아요. 거기 가면 인간의 수고와 노력이 있어야 되고 또 사제들이 예수님 대신 사제가 그것을 중보를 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오간 데도 없어요. 예? 그리고 복음의 말씀도 안 전해요. 그냥 막 이 성경대로 복음의 말씀을 믿음의 말씀대로 전하는 게 아니라 저들 마음대로 그냥 이 말씀을 갖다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거기에서 듣고 구원받을 리가 만무한 거예요. 힘들어요. 복음이 없는데 어떻게 구원을 받겠어요. 그렇게 해서 그들이 미신처럼 그렇게 모든 종교 생활을 하는데 거기에는 약속이 없어요. 그 교회가, 우리 개신교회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이유도 바로 그런 겁니다. 말씀을 전하면 성도가 듣고 그 믿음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때 거기에 하나님의 약속의 보증이 있고 거기에 하나님의 축복이 있는 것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언약의 신앙을 따라서 아브라함과 같이 이리저리 방황하지 말고 온전히 하나님의 약속의 땅 가나안에 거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바로 거기 교회 안에 온전한 신앙의 터를 잡는 것이다. 이렇게 저는 말씀을 드려요. 그 교회의 신앙 위에 이 복음의 말씀 따라 여러분들의 믿음이 든든히 세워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